올해 나이 스무 살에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, 몸무게 육십팔 킬로그램으로 밝고 구김살 없는 성격을 가졌습니다.
천구백구십팔 년 레몬을 닮은 소녀를 만났다.
다가갈 수 없는 여인을 향한 사랑을 담은 세상엔 없는 사랑이란 노래를 부르는 이 신세대 가수는 실제 인물이 아닙니다. 정교한 삼 차원 그래픽 기법으로 태어난 아담이라는 사이버 가수로 목소리의 주인공은 비공개 오디션으로 선발된 신인 가수입니다. 우리나라의 첫 선을 보인 사이버 가수 아담이 실제 인물들과 맞서 인기를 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
가상 아이돌 그룹 플레이브는 본체는 따로 있고 이들을 형상화한 투디 애니메이션 캐릭터지만 데뷔 일 년 만에 실제 아이돌들도 무시 못할 인기 아이돌이 됐습니다.
다음 콘서트도 기다려 주실 수 있죠?
올림픽홀에서 열리는 플레이브의 첫 팬 콘서트 입장권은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. 최근 서울의 한 대형 백화점에서 열린 가상 아이돌들의 팝업 스토어엔 잠실 주 경기장 수용 인원 규모인 십만 명이 몰려 칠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. 가상 아이돌들이 형성해가는 새로운 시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